안녕하세요. 치사입니다. 2023년 11월 14일이고요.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조금 시끄러우면 아예 끄겠습니다. 저희가 이제 한국말하고 조금 이제 익히시다 보면 괜찮은데 조금 부딪히고 잘 이해가 안 되시고 그런 경우가 있죠. 우선 비동사 제가 수만 번 <laughs> 말씀드린 것 같은데요. 제 영상에서도 상태 동사라는 거예요. 예. 자, 지금 이게 뭐 다 됐다 그러잖아요. 이게 글씨가 예를 들어 이렇게 자꾸 안 나오잖아요. 마샬, 펜더, 메사부기 다 썼다 버려라 이렇게 하는 거잖아요. 이거 이 정도 되면은. 예. 그게 이제 상태 동사라는 거예요. 예. 예를 들어서 이 진공관이 6V6 통솔 건데 제가 표시해서 이거는 수업용으로 있지만 버려야 되는 고장난 거잖아요. 그죠? 예. 그래서 그런 고장난 상태를 말하는 게 비동사예요. 6개밖에 안 된다고 얘기했고. 그래서 이제 질문하신 거. 그래서 이럴 때는 그래서 이제 기본적으로 비동사, 일반 동사, 조동사 그 의미를 먼저 이해를 하시고 무조건 암기하셔서 될 일이 아닌 것 같고요. 그러시면 아주 쉽거든요. 그리고 언어의 이제 뉘앙스가 공부라고 생각하시지 말고 그냥 소통하기 위해서 또 좀 전자 쪽이든 뭐 다른 쪽에 이렇게 엔지니어링 하시는 분들은 용어 자체가 영어니까 친해지시라는 거예요. 한자, 한문 모든 거를. 그리고 실력 향상하기 위해서 꼭 어떤 시험 보고 뭐 토익, 오픽, 어떤 취직하고 뭐 여기에 하나를 맞추시면은, 그리고 제가 이왕 배우신 거니까 <laughs> 다양하게 활용하시면 좋지 않나요? 저도 영어 때문에 발목 잡혀서 해외 이제 엔지니어링 기술 영업이라든가 또 실력 향상하고 특히 진공관 앰프 할 때 애로사항이 많았다 그랬잖아요. 한번 말씀드려 볼게요. 자, 그래서 지금 제가 이제 여쭈신 거예요, 어르신이. 또 뭐 누가 됐든.
저한테 자주 <laughs> 등장하는 그 누구라고 지칭할 수 없어서 개과장, 응? 개과장이 아유, 최 이사님, 어떻게 잘 지내세요? 그 뭐 영상 보니까 당뇨라고 그러고 좀 건강이 안 좋으신 것 같은데 이렇게 나한테 여쭙는 거잖아요. 그럴 때 이제 제가 아, I'm doing well, I'm doing well. 응? 한자라고 보셔도 돼요. 이게 이제 패턴이라고 할 수도 있는데, 근데 뭘 내가 지금 잘 하고 있는 상태잖아요. I'm doing well with my job. 뭐 work로 하셔도 좋아요. I'm doing well with my work. 예. 그래서 내가 지금 잘 나이는 먹고 있지만 I'm getting old, of course. <laughs> 잘 하고 있다는 거잖아요. 그죠? I'm doing well. 이게 상태잖아요. 전체적으로. 진행형이랑은 조금 이 의미는 이제 나중에 자세히 설명드릴게요. 자, 그리고 내가 뭐뭐를 잘한다 할 때, 저는 잘하는 게 <laughs> 별로 뭐 I'm good at nothing이라고 하셔도 좋아요. I'm good at nothing. I'm good at nothing. I'm good at 아무것도 아닌 거를 잘하는 거. I'm good at nothing. 이제 이런 거는 조금 익히시다 보면은 어떻게 얘기하는지를 이제 쉽게 이해가 되니까 우선 이 사용을 하시면서 생활 영어를, 실용적인 생활 영어를 사용하시면서 문법을 익히시는 것도 좋은 거고, 그 영어에 잘해, 영어 잘하고 있어. 이거를 한국말로 생각하면 잘한다는 거, 응? 그러니까 조금 우선 좀 패턴으로 암기를 하시고 이거 역시 비동사, 상태동사를 사용할 수밖에 없는 거잖아요. I'm good at English. 나는 당구 잘 쳐. 지금 <laughs> 잘 모르겠어요. 저는 옛날에 수십 년 전에. I'm good at billiards. 뭐 매운 거 잘 먹어. 요즘도 할 수 있겠네요. I'm good at eating spicy food. I'm good at eating spicy food. 그 최이사가 또 잘하는 거 진공관 앰프든 뭘 잘 고치고 있잖아요. 뭘 잘 고치고 있을 때 fixing하고 repairing하고 구분하셔야지만 I'm good at fixing things, things. 음? I'm good at fixing 뭐뭐뭐뭐 이렇게 하셔도 좋고요. 그게 잘한다. 응? 그 상태 동사를 이제 설명하는 거가 조금 더 익히시면 좋을 것 같아요. 시간이 오늘 제가 또 세금도 내고 갔다 와서 필요하면 또 알려드릴 거고요. 그 좀 여쭤보신 거를 이거 공개적으로 할 수가 없어서 그러는데 특히 이제 마샬 진공관 기타 앰프, 펜더 진공관 기타 앰프, 메사부기, 레니, 뭐 휴즈 앤 캐튼 한국에 상당히 많죠. 그리고 특히 오래된 제품들 여러분들 알고 계신 JCM 900부터 펜더 65 니벌부터 펜더 Deluxe Reverb 수십 년 된 거예요. 응? 쉬운 말로 멀쩡한 게 하나도 없어요. 그래서 이거를 공개적으로 제가 어디가 문제 있고 이걸 얘기할 수가 없잖아요. 개인적으로 전화 주실 수밖에 없으신 상황을 좀 이해를 하시고요. 중고 거래하시고 이 영상도 사실은 많이 올렸어요. 근데 더 이상 욕먹기 싫어서 그러니까 필요하시면은 뭐 이런 거 수다 떠시고 좀 그러실 건 여유 있으신 저녁에 8시 이후에 8시부터 제가 그 카페에서 영어 공부를 하고 있으니까 그때 전화 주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 8시 이후에 예. 마샬 펜더 메사부기 8시 이후에 전화 주시면은 모델만 알려주셔도 아주 새롭게 나온 제품 아니면 제가 잘 알 수 있으니까 그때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